하나님과 악인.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시인은 하나님의 모습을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속성과 긍정적인 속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부정적인 속성은 주님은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다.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한다. 오만한 자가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할 것이다 입니다. 긍정적인 속성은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신다. 거짓말하는 자를 멸하신다. 피 흘리기를 즐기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시인은 자신과 악인을 대조시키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악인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으나 자신은 담대히 나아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기뻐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리고 악인은 아무리 많은 재산과 권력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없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악한 자는 하나님과 함께 머물지 못하고 행악자를 미워하심을 기억하며 악인의 길에서 완전히 떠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악의 길에서 완전히 떠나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의로운 삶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